창세기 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배달로 올라가서 거기에 거주하며 내가 내형 에서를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를쌓하시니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지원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벗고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배달로 올라가자 음, 내 환난 날에 음 내, 내게 응답하시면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시는 하나님께 거기서 제달을사랑하노라하며 우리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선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니라 야곱이 그것들을 색 눈자 사라진 사람을 아래에 묶고 거절을 떨었으라 하나님이 그의 삶에 고을을 크게 드렸었으므로, 야곱의 아들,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의 와 함께 한 모든 사람이 가는 땅, 로스, 곧 베델을 이루고, 음, 그가 거기서 제단을쌓고 음, 그곳을 음, 에벨엘이라. 고 불렀으며 이는 그의 형이 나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도 그에게 나타나셨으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브라가 죽음에 그를 베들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박그시라 불렀으며 불렀더라. 야곱이 봤던 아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내 이름이 야곱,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으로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이 하나님이 그에게 이러시되 나는 정능한 하나님이라 생각하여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종, 종회가 종 내게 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음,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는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음, 야곱의 하나님 이 자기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돌기둥을 세우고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신 곳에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길를 떠나 에브라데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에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며 그 그가 나산할. 즈에 잠파가 그에게 이런 들어가지 몰라 지금 내가 있는 또등나머리라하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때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 불렀으 불렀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으면 에브나코 베들레미 길에 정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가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엘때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서장이 거절할 때에 루우맨이 가서 그 아버지 첩비라와 동체맘에 야 이스라엘 을 들었더라. 야곱의 나들을 열두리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루우맨과그 다음 시몬과 가 레이와 요다와 이사갈과 스불론이요라의 아들들은 요셉과베날 음, 아니면, 음, 라일의 요정, 길의 아들들과 정가 답달리요, 레아의 요정, 실버의 아들들은 각과 아세린이 이들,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바단나르면에서 그에게 난 자더라. 음, 야곱이 기앗 아르바에 마블에 가서 그의 아버지 야석이 일어났던 <laughs> 네, 길에 어, 아르바는 곧 아브람과 이삭이 거려던 헬브론이더라. 음, 아, 이삭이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내가 기원이 다음에 죽어 자기 열정에 들어가. 음, 그, 그의 아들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